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스피치 대표 신유아입니다. 네, 어, 우리 어린이들 음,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있을 때요, 함께 하면 좋을 만한 게임을 좀 소개를 제가 해드릴게요. 어, 언어는 사실 습관이거든요. 우리가 어린 시절 아이들을 조기 유학을 보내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근데 어린 시절에 해외로 나가서 아이들에게 어, 영어 교육을 일부러 시키지 않더라도 노출이 되는 거예요. 영어권에 가면 영어를 쓸 수밖에 없고, 뭐 중국어를 잘하기 위해서 일부러 막 중국어 교육을 따로 받지 않아도요, 가는 곳곳마다 일상, 일상에서 중국어를 쓰니 낼 수밖에 없겠죠. 우리나라 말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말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아빠, 엄마와 함께 끝말잇기 게임을 많이 해보는 겁니다. 아이들은 퀴즈를 좋아합니다. 집에 있을 때 아버지, 어머니께서 텔레비전이나 유튜브만 보고 있지 말고 아이와 함께 끝말잇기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이가 끝말잇기를 할 때 모르는 단어가 나왔다. 아빠가 예를 들어 실외라는 말을 했다. 그럼 아이가 그게 뭐야? 이럴 수가 있겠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엄마 아빠가 설명을 해주면 아이는 아, 그래? 엄마 아빠 진짜 그래요? 그 뜻입니까? 그래요? 이렇게 하면서 새로운 내용을 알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이의 어휘력 수준을 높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책상에 앉아서 어떤 어떤 단어가 있으니까 이거 너 잘 알도록 해, 공부해, 외워. 그게 아니라 일상에서 즐기는 스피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 학원에서도 우리 어린이 스피치 교육을 받는 친구들과 함께 게임도 하고 퀴즈도 하고 재미있게 실습을 진행을 한답니다. 학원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 자녀분들과 함께 일상에서 스피치는 정말 재미있는 거야, 놀이야 라는 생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 아이들이 무척이나 좋아할 겁니다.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